안녕하세요. 일간의 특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저희가 사주혁명 시간에 연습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었죠. 그 중에서도 가장 처음에 하는 연습 방법이 일간의 특징에 대해서 써라 였어요. 그리고 일간이라는 것은 나를 의미를 하는 대표적인 오행이기도 하죠. 그래서 그 일간의 특징을 잘 이해를 한다면 각각의 성향이나 성품, 그 특징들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첫 시간이니까 갑목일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목이라는 기운이 나무와 같고 잘 성장하는 그런 아름드리 모습과도 같은데요. 갑목일간의 특징이 바로 그러한 특징, 내가 잘 성장하는 모습과도 같아요. 봄의 기운의 특징이기도 하죠. 그래서 갑목일간을 교육적 인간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교육형 인간이라는 의미죠. 배우고 익히는 것이 중요하고 바르게 배워서 잘 성장해야 반듯한 인물이 된다라는 뜻이기도 한데요. 갑목일간의 특징이라는 것은 교육형 일간이다 라고 첫 번째 키워드로 명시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장점과 단점이 있어요. 장점이라면 어떤 게 있을까요? 내가 아름드리 나무와 같이 반듯하고 우뚝 선 모습이니 당당하고 근엄한 모습, 그리고 선비나 선생님 같은 그런 풍모를 나타낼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이 장점이라는 것은 내가 스스로 배우고 노력하고 학습한다라고 하는 그러한 기특함을 가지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리고 반듯하게 모범적으로 성장을 해야 되니까 도덕적이고 윤리를 중요시하는 장점이 있습니다. 약간 꼰대 같은 느낌도 좀 나죠. 그리고 상대를 이렇게 키워주고 이끌어주는 그러한 지도력을 가진 특징이 바로 갑목일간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단점도 있어요. 단점이라는 것은 우리가 어린 나무는 아직 연약하잖아요. 큰 나무가 되기 전까지는 막 동물들이 이걸 뜯어먹을 수도 있고 누가 밟을 수도 있고 되게 외부의 위험에 취약해요. 그래서 어렸을 때 초년 고생이 클 수 있다. 그것을 잘 견뎌내서 내가 큰 나무가 되면 이제 폭풍우가 쏟아지거나 아니면 벼락이 치거나 이러더라도 그 튼튼함을 잘 유지시킬 수가 있는데, 어린 나무, 특히 초년생일 경우에는 배우고 익히는 과정이 부족하고 이제 시작하는 단계니까 그 어려움을 극복하지 못하고 이겨내지 못하는 그러한 어려움이 있다. 하지만 그 과정을 충분히 겪고 나서는 내가 당당하게 우뚝 설 수 있는 특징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갑목일간 같은 경우에는 먼저 나를 잘 만들어 놔야 돼요. 배우고 익힘을 충실히 해야 되고 내가 예절과 문화, 도덕적인 부분에서 모범적인 생활을 잘 해야 된다. 그리고 사회에 나가서 지도력을 발휘하고 사람들을 이끌어주는 인도자의 역할을 해야 된다. 하지만 그러지 못했을 경우에는 사람들이 내가 배우거나 익히거나 이걸 충실히, 충실히 안 하고 세상에 나가게 된다면 문제가 발생하겠죠. 그러니까 먼저 이 갑목일간은 교육적인 인간인데 그 교육적인 부분에서도 나를 먼저 잘 만들고 학습하고 배우고 익히는 과정을 충실히 해야 된다. 그러지 않고 그냥 나갔을 경우에는 다시 시작해야 되는 어려움이 있겠죠. 처음부터 다시 배워야 되는 어려움, 나이를 들어서 학교에 다시 가야 되는 어려움, 이런 것들이 바로 갑목일간의 특징입니다. 저 같은 경우가 바로 갑목일간인데요. 바로 배우고 익히는 과정을 충실히 해와야 제가 남들을 이끌어주고 가르칠 수 있는 역할을 할 수 있다라는 뜻이에요. 하지만 어렸을 때 그 교육을 다시 충실하게 잘 배우지 않았으니 저는 내년에 학교를 다시 가는 상황이 발생하겠죠. 여러분들도 저와 함께 초년에 공부를 안 했다면 이제 나이를 들어서라도 다시 배움의 그런 기특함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갑목일간의 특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